저는 의대와 고려대 수학교육과를 동시에 합격하고 의대를 버린 뒤 고려대 수학교육과를 가서 지금은 수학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유진수라고 합니다. 저는 처음에 수능을 준비할 때부터 의대를 갈 생각이 없었어요. 그런데 막상 수능을 보고 나니까 고려대학교 수학교육과를 합격하기에도 수능 점수가 좀 많이 남는 거예요. 그 당시에 이제 가나다군에서 가군의 고려대학교 수학교육과, 나군의 한양대학교 수학교육과를 쓰고 다군에 보니까 의대를 제외하면 제일 높은 대학이 중앙대였고 중앙대 수학과를 쓰기엔 뭔가 성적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의대 합격증이 있으면 과외가 잘 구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다군의 의대를 썼었고요. 그래서 의대를 붙은 다음에는 별로 의대에 갈 생각이 없어서 안 갔습니다. 저는 단순 암기 과목들을 굉장히 싫어했기 때문에 의대 가서 공부를 제대로 할 자신이 없어서 의대 진학을 포기했던 것도 있고요. 원래부터 저는 수학 가르치는 것들을 굉장히 좋아했고 수학 가르치는 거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군대에서 수능을 다시 본 거라서 하고 싶은 일을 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의대 진학을 포기를 했습니다. 저는 아직 학고 채널이기 때문에 아무 이해관계 없이 진짜 솔직하게 수학 문제집 추천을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지금까지 직접적으로 1대1 과외한 학생만 거의 100명 가까이 되는데 그 친구들 대부분이 노베이스 학생이었거든요. 그 친구들한테 추천을 해줬을 때 가장 반응이 뜨거웠던 그런 문제집들만 추려서 한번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저는 뭐 문제집 만드는 분들 중에 친한 분도 없고 광고비 같은 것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는 좀 더 솔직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가르친 학생 중에 작년 구모 때 백분위 55였던 친구가 수능에서 백분위 75점을 받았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짧은 기간에 백분위를 거의 20점 가까이 올린다는 건 진짜 흔치 않은 일이거든요. 이 친구는 시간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 백분위 90점대까지도 충분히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친구한테 제가 추천했던 문제집이 있는데요. 일단 먼저 개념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강의를 수강하면서 개념학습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강사마다 강의에 맞춘 개념 교재를 사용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이 독학으로 개념 공부를 한다. 제일 먼저 본인이 읽을 수 있는 텍스트의 수준에 맞는 설명이 수록된 교재가 제일 좋습니다. 아무래도 독학으로 개념학습을 하는 경우 직접 개념서에 적힌 설명을 보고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같은 내용이라도 얼마나 쉽게 쓰여 있냐에 따라서 이해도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추천하는 건 개념원리, 개념센, 수학의 바이블 개념편입니다. 위 교재들은 교과 개념을 짜임새 있게 서술하고 수학의 정석 같은 네임드 개념서들에 비해서 가독성이 더 좋은 대표적인 개념서들입니다. 그리고 처음 공부할 때나 기본적인 교과 개념들을 학습할 때 적당한 양의 예제와 연습 문제로 충분히 학습할 수 있게끔 구성되어 있어 개념을 처음 학습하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이 책들 중 본인의 스타일에 맞는 설명으로 서술된 개념서를 선택해서 개념 학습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넘어가기 전에 보통 개념서 하면 마플 교과서나 한완수, 한시수 같은 책들도 학생들이 많이 물어보곤 하는데요. 일단 마플 교과서는 오직 수능만을 위한 책이라기보다는 내신 실전 개념도 같이 수록되어 있는 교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루는 전반적인 난이도도 높고 타 개념서보다 수록된 문제 수도 상당히 많습니다. 권당 1000문제 내외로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 학습할 때보다는 내신 기간에 실전 개념까지 학습하기 위해서 보는 교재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한완수와 한시수인데요. 이 책들은 단순히 개념을 정의에 맞게 서술해둔 것이 아니라 저자의 관점에 맞추어 교과 개념과 실전 개념을 재구성하여 서술한 개념서입니다. 수학적인 내용을 파악하는데 상당히 자세하게 서술이 되어 있으며 교과 개념과 실전 개념 파트가 나뉘어 책이 단계별로 학습하기 좋게 나뉘어 있어요. 그래서 혼자 공부할 때 텍스트를 읽고 혼자 공부하는 것에 익숙한 학생들은 굉장히 추천하는 교재입니다. 하지만 아직 혼자 텍스트를 읽고 이 내용을 이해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4등급 이하의 학생들은 조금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유형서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유형서는 개념학습 단계와 병행하면서 유형별 문제풀이 연습을 하는 책입니다. 유형서는 개념이 요약돼서 두 페이지 내외로 수록되어 있고 유형과 난이도가 구체적으로 나뉘어 많은 문제들이 수록된 교재입니다. 대표적으로는 RPM, 센, 마플 시너지, 수학의 바이블 유형편, 수매싱 등이 있으며 유형서라는 전체적인 틀은 같지만 문제의 난이도의 분포나 유형의 자세한 정도, 문제 수 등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본인 성적대에 맞는 유형서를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형서를 학습하는 이유는 처음 보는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에 대해 유형서에서 익힌 유형별 풀이법을 바탕으로 문제의 실마리를 찾고 문제를 풀어내기 위함이므로 단순히 문제를 풀기보다는 유형별로 문제에 어떤 발문이 등장했을 때 어떻게 풀어나가야 하는지를 정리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중에서도 저는 두 가지를 좀 추천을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RPM입니다. 센, 마플 시너지, 수매싱 등은 마무리 단계에서 고난도 문제들이 꽤 많이 들어있어서 공부하는데 어려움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RPM은 마무리 단계에서 고난도 문제가 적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시작하는 학생은 상대적으로 수월할 겁니다. 그런데 고난도 문제를 그래도 좀 풀어야 되지 않을까요? 라는 걱정을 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마플 시너지라는 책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플 시너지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유형을 묶어서 설명하지 않고 굉장히 자세하게 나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하기가 더 쉽습니다. 이 마플 시너지라는 책은 RPM에 비해서 고난도 문제가 훨씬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RPM을 통해서 1차적으로 연습을 하시고 고난도 문제 같은 경우에는 마플 시너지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일한 단점은 여기 적혀있는 것처럼 1800문제 정도로 문제가 많다는 거지만 성적을 올리려면 당연히 이 정도는 좀 해줘야겠죠. 세 번째는 기출문제집입니다. 기출이 중요하단 말은 굉장히 많이 하죠. 근데 여러분들 왜 중요한지 아시나요? 기출이 중요한 이유는 기출은 풀이의 대상이 아니라 분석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실제로 수능에 출제되는 문제를 보면 똑같은 조건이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기출문제에서 기출을 제대로 분석했던 학생들은 똑같은 조건이 나왔을 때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 거죠. 기출문제집은 크게 연도별 기출문제집, 단원별 기출문제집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기출문제를 분석하는 관점에서는 반드시 여기 단원별 기출문제집으로 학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단원별 기출문제집도 평가원 기출만 있는 게 있고 교육청까지 같이 있는 것도 있고 경찰대, 사관학교, 어삼시사 등등 여러 가지 문제집들이 있으니까요. 자기 상황에 맞는 문제집을 고르셔야 됩니다. 유명하다고 무작정 푸는 게 아니라요.
제가 여기서 추천하는 문제집은 여기 자이스토리인데요. 자이스토리는 필수 개념, 기본 기출, 유형별 기출, 1등급 마스터 순으로 구성되어 있어 난이도별로 기출을 학습하기에 용이해요. 그래서 성적대에 따라 1등급 학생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쭉 푸는 식으로 하시고 3등급은 필수 개념, 유형별 기출을 먼저 풀고 기출 분석이 어느 정도 되고 나서는 1등급 마스터 문제들을 하나씩 도전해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자이스토리는 해설 또한 단서랑 발상 포인트가 맨 앞에 정리되어 있고 문제풀이 순서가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서 놓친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해석을 보면서 공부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문제집 추천을 해봤는데 수능 준비하는 노베이스 친구들 입장에서 개념서는 개념원리, 개념센, 수학의 바이블 개념편 중에서 개념이 좀 요약된 형태를 원한다면 개념원리나 개념센을 선택하고 부연 설명이 좀 필요하다 싶으면 수학의 바이블 개념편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유형서는 RPM이나 마플 시너지 중 본인이 감당 가능한 학습량을 고려해서 무난하게 가고 싶으면 RPM, 어려운 문제에 투자할 시간이 있고 문제량을 많이 풀 수 있다! 그러면 마플 시너지로 가세요. 그리고 기출문제집은 자이스토리를 가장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내용과 관련해서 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최대한 도움될 수 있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